주하, 오늘도 신성델타테크입니다. 어마어마한 파동 보이시나요? 신고가를 만들어주고 아래로 쭉 뺍니다. 신고가는 당연히 전에 신고가를 돌파하는 형태로 나오죠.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패턴으로 나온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아래로 빼면 사람들은 놀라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런 패턴입니다. 자, 이런 패턴이 나오는 이유는 결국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축약 매수를 할 때 고점에서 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 고점에 사게 되면 당연히 아래로 빼는 차익 매물이 출회됨으로 인해서 여러분에게 고통을 주는 거죠. 이렇게 아래로 빠질 때 버틸 수 있는 자는 어떤 자들이냐면 아래에서 사는 자들밖에 없습니다. 미리 아래에서 사놓은 사람들만 버틸 수 있고 위에서 축약 매수를 하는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어떤 주식이든 마찬가지가 될 겁니다. 어떤 주식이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방향성으로 갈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이 매수한 이 위치가 중요한데 이 위치가 터무니없이 높은 위치일 확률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죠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사랑이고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아울러 제가 영상을 지속하는데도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방.